고교시 토크에 시민시낭송도 출연합니다. 잘 하는 사람 계속 키워줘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앞부분 조금 틀렸지만 완벽하게 했어요. 그건 귀신같이 잡아드립니다. 제가. <laughs> 잘하셨어요. 잘하시죠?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계속해서 멀리 경주에서 오신 우리 최영화 부회장님께서 백석 시인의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를 낭송해 주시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는 그 시인이면서 제가 이게 하다 보니까 자꾸 어디 나가면 시낭송을 하라 그래가지고 저 시를 낭송을 못해요. 그래서 할 수 없어 시집을 두 권 내기 때문에 두 편 내갖고 그 외에 내가 좋아하는 시인들 한 20편 정도 외웁니다. 그래서 나 어디 가서도 막 시낭송을 하면 외운 거 아까 여 선생님 말대로 저 안 불러주나 싶어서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좋아하는 시를 한 편이나 두 편 외우면 처음에 어려운데 한 5편 외우니까 그 뒤로는 굉장히 쉽더라고요. 이게 예를 들면 한 편 외우는데 처음에는 한 일주일 한 보름가요. 근데 두 번째는 그보다 한 뭐 7, 8일, 그 다음에 어떤 거는 하루 만에 외우는 것도 있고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도 혹시 이거 시를 외워놓으면 어디 가서 이런 자리에 나오면은 시낭송하면 막 손등을 나가지고 잘하고 뭐 아까 말대로 그냥 즐기면 되니까.
예, 맞아요.
뭐 우리가 전문 시인다고 저는 뭐 시낭송도 아닙니다. 오늘 뭐 이거 말씀하시길래 제가 막 나는 막 한 20편 외우니까 아무거나 하라고 합니다. <laughs> 예, 자.
정 총장님은 그 틀린 거는 틀린다 하지 마세요. 다른 사람이 모른다.
네, 맞습니다. 자, 음악 줍니다.
그죠?
예.
예.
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. 백석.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내린다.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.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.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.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. 눈은 푹푹 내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 올 리 없다. 언제 벌써 고조곤히 내 속에 와 이야기한다.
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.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. 눈은 푹푹 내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 응앙 울을 것이다.
아유, 좋습니다. 아유, 예, 참 잘하셨어요. 예, 예. 이번에는 계속해서 향가, 우리 이걸 유소희 우리 선생님께서 생소할 거예요. 향가 잘 못 들어보셨죠? 예, 시낭송하고는 또 다른 건데 아주 감미롭고 깊이가 있을 거예요. 선생님 모시고 또 모죽지란가.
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.
네, 하세요, 선생님. 네, 예, 예. 요 앞에 무대에 나가셔가지고.
네네.
예.